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다 아시겠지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기를 요리하는 유튜버, 요리 유튜버 육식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육식맨님이라는 사람도 굉장히 궁금해가지고 질문지를 좀 적어왔거든요. 육식맨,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핏더사이즈 시청자분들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만 세 가지로 저를 정리를 했는데요.
야,
첫 번째로 저는 전직 패션인입니다. 대학에서 패션을 졸업하고 패션이라고 하기엔 좀 민망하지만 홈쇼핑 의류 일을 했었거든요. 홈쇼핑 엠디였기 때문에 의류 일을 했다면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패션.
두 번째로 저는 이에스티제이의 화신입니다. 엠비티아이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저 좋아요. <laughs>
시청자분들이 아마 엠비티아이 또 좋아하실 것 같아서 기업에서 가장 좋아하는 상이에요.
아, 이에스티제이.
네, 계획적이고 조직적이고 이런 좀 약간 수능하고 말, 네, 분석적이고 이런 좀 스타일이라서 유튜브도 살짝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분석적이고.
마지막으로 저는 검은 옷만 입는 사람입니다. 과거에 한 오 년 전쯤에 좀 인생의 어떤 고찰을 통해서 패션 일을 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오 개월 동안 한 옷만 입는 프로젝트를 했었어요.
네. 네.
그렇게 하다가 지금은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검은색 옷만 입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 일종의 패션 미니멀리스트이기도 합니다.
네. 페이스북 창업자나 뭐 이런 사람들한테 영향을 많이 받으셨네요.
맞아요. 실제로 스티븐 잡스랑 저커버그가 한 옷만 입잖아요.
아, 네.
그것 때문에 나도 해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제가 패션 일을 했었으니까 그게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 아.
일 년 반을 고민했어요. 일 년 반 만에 실제로 실행을 해서 그렇게 한 살아본 적도 있었죠.
지금 검정색 옷을 입는 것만으로도 저는 되게 지루함 느껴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요. <laughs> 지금 저 빛의 삼원색이 몇 개에 지금. <laughs>
<laughs> 다른 색 옷 안 입고 싶으세요?
과거에는 색깔이 옷 입는 것도 좋아하곤 했었는데 더 중요한 게 저는 삶을 단순화시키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어,
일단 색을 줄여보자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특히 파리지앵들이 그런데 패션에서는 all black 입는 사람들이 멋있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네. 많죠.
저는 이제 대학 때 검은색 옷을 신경 써서 입기도 했던 시대였거든요. 그래서 심리적인 장벽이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지금은 색을 많이 하는 게 멋있는 시대라서 아마 피터님 같이 완전 최전선에 계신 분들에게는 좀 되게 어색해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어, 아니에요. 검정색 옷 입는 사람들이 요지 야마모토, 꼼데가르송, 키코, 마르지엘라 이런 아이템들 진짜 멋있게 쓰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지금 입고 계신 옷은 거의 교복이라고 봐도 될까요?
네, 그러니까 여름 교복으로 제가 올해 장만한 옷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요거는 트렐레온, 무신사에서 산 트렐레온 제품이고요.
어, 브랜드가 궁금해가지고. 네.
저도 솔직히 잘 모르는 브랜드예요. 그래도 유튜버니까 이렇게 초대받을 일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약간 기자님을 만난다거나 이런 경우도 있어서 셔츠를 하나 사야 되겠다 생각을 한 거예요.
네.
여름 반팔 셔츠를 하나 사자.
아,
그럼 반팔 셔츠의 실루엣부터 생각을 했을 때 고기 먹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좀 이렇게 오버핏 반팔 셔츠를 사자.
네. 네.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카라예요. 오픈 카라로 할 것이냐, 잠글 것이냐.
네.
근데 저는 잠그는 게 낫겠더라고요.
네. 어,
여기까지만 정해놓고 이틀 삼 일 정도 서칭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일곱 개 정도 집에 주문을 했어요. 근데 딱 두 개가 마음에 들었어요. 이거랑 시리즈의 그 안에 기능성 옷 파는 블루라는 라인이 있거든요.
아.
시리즈의 블루 셔츠가 되게 좋더라고요. 또 하나는 이런 셔츠의 중요한, 되게 중요한 점이 이런 스냅 퀄리티를 보셔야 돼요. 이게 스냅이 금방 미어져요.
음.
이게 안 좋은 옷들은 바로 해지기도 하고 바로 이렇게 당겨가지고 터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시리즈랑 이것만 나쁘지 않았어요.
네. 네. 맞습니다.
나머지 브랜드를 제가 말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터져서 바로 반품한 브랜드도 있었어요. 이런 옷들은 항상 이 스냅 퀄리티를 보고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어쨌든 업계에 있었으니까 딱 만지면 바로 이게 몇백 원짜리인지 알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해서 네, 고르게 됐습니다.
네. 야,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되게. 그리고 저 궁금한 게 스냅이나 단추가 화이트로 들어간 건 허용하십니까?
아, 저 그거는 아, 그거는 너무 멋진 디자인이지만 제가 삶을 단순화시키고 싶어서 검은 옷을 입었던 저의 철학에는 좀 언밸런스가 난다.
그것도? 음.
로고까지는 괜찮아요. 아, 이 디테일이 흰색인 거는 아, 그건 막 예를 들어 막 스티치가 흰색인 거 멋있는 옷 많아요.
네.
그건 막 입고 싶은 옷도 많은데 내 철학을 뒤흔든다 생각해서 네, all black만 좀 고르고 있습니다.
야, 모자는요?
제가 피터님에 유입된 이유가 저 이거 좀 실례일 수도 있는데 <laughs> 제가 머리가 꽤 있는 편인데 패션 유튜버들 보면 딱 봐도 이 소두인 사람들이 막 모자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런 게 아, 좀, 좀 기분이 나쁜 거예요.
배드볼캡?
근데 피터님은 물론 이제 키도 백팔십오, 저보다 어깨 넓으시고 해가지고 훨씬 비율은 좋지만 사이즈 자체는 저랑 좀 비슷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아, 이분의 모자 추천 이렇게 되게 멋있다 생각이 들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모자가 벨트가 있잖아요. 모자 벨트가 이렇게 당겨져가지고 모자가 이렇게 아치가 이렇게 원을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넓은 원을 그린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근데 여자 아이돌들이 모자가 예쁜 이유가 그분들은 극단적으로 막 줄여가지고 이렇게 여기가 남는 모습이 되게 실루엣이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저같이 머리가 큰 사람은 그런 거를 추구할 수가 없어요.
맞아. 없죠.
그래서 이것 또한 빅 사이즈 모자를 검색해가지고 열 개가 넘게 샀어요.
굉장히 크다. 어.
브랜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스냅풀이라고 빅 사이즈 전문 샵이에요. 근데 이 안에서도 검은색 모자가 이 샵 안에서만도 여섯 개가 넘나 그래요.
야.
근데 그걸 다 사서 아치핏이 예쁜 걸 고른 게 이 모자라서 이 모자는 집에 다섯 개를 넘게 갖고 있어요.
야.
이게 앞핏은 저한테는 잘 안 어울려요. 그래서 앞핏이 필요한 상황에선 다른 모자를 쓰고요.
야.
뒤로 쓸 때만 이 모자를 씁니다.
안경은요? 검정이 아닌 게 좀 신기한데요?
네, 원래 검정테만 썼었는데 검정테가 좀 나이 들어 보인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물론 막 비싼 테, 좋은 테도 많습니다만 이제 직업 특성상 제가 그냥 회사를 다녔다면 투명테를 굳이 안 썼을 텐데 한 살이라도 더 어려 보이고 싶으니까 투명테를 쓰면 제가 확 어려 보인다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어.
네.
<laughs> 아, 그런데요?
네, 감도적으로, 네, 확, 그러니까 이게 아이템적으로.
어. 그리고 오히려 다 검정색만 입으시니까 톤업 해가지고 끼시는 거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 결론적으로는 머리가 큰 것보다 이 옆장구가 좀 있는 스타일이에요.
야.
그래서 이 안경이 맞추기가 진짜 힘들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진짜 예쁘다는 안경을 하나도 못 썼는데 동네에 있는 룩옵티컬 있잖아요.
맞아.
거기 갔는데 이게 제 넓이에 딱 맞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샀는데 안타깝게도 그 뒤로 룩옵티컬 매장을 네다섯 개 갔는데 이게 다 단종됐대요. 손상되면 새로 찾아야 되는 엄청난 부담이 있는 상황입니다.
육식맨님이 완판 시켰네.
완판.
<laughs> 그거 아닐까요?
<laughs> 제가, 제가 마지막에 있는 거를.
<laughs> 바지는 그냥 슬랙스?
바지는 오늘 안 나오는 자리라서 네, 그냥, 네, 그냥 검정 슬랙스, 무신사 스탠다드 슬랙스로.
네. 검정색으로 그냥 딱.
예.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나요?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파타고니아인 것 같아요.
파타고니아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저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진짜로 제가 회사원이었거든요. 패션 일을 하긴 했지만 조직이랑 이 성공 자체에 좀 집중하는 타입이었던 사람이라서 그 실리콘밸리의 영웅들을 되게 동경했어요.
야,
빅테크 다니시는 그런 분들 동경해가지고 거기 분들이 파타고니아를 엄청 입어요. 저도 그게 그냥 보다 보니까 파타고니아를 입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블랙만 입는데 그 신념을 깬 게 파타고니아의 차콜 그레이 재킷이었어요. 너무 저걸 입고 싶은데 블랙을 안 팔아요. 그러니까 파타고니아의 블랙은 진짜 기능성 옷, 진짜 등산 가지 않으면 못 입을 옷밖에 안 팔아요. 패션 라인에 들어가면 all black이 없어요. 그레이밖에 없어요.
아,
그래서 그걸 샀던 기억이 있고, 사실 제일 많은 거는 엄밀히 말하면 유니클로 기본 옷, 그 다음 무신사 스탠다드고, 이건 뭐 그냥 뭐 우리 다 그러니까 그 다음 진짜 많은 옷 파타고니아인 것 같아요. 세 번째로 많은 옷이.
파타고니아. 그럼 잠깐만, 집에서도 잘 때도 잠옷도 검정이에요?
네, 잠옷도 검정.
팬티도 그냥 검정색만?
팬티는 사실은 다 버리진 않아서 <laughs> 사각 팬티들이 <laughs> 예, 옛날에 있던 옷들이 남아있어서 풀 검정은 아닌데, 저는 집에서 입는 옷들도 이젠 다 검정이에요.
아, 아. 야, 대박이다.
네.
아, 근데 그것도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패션 전공을 하지 않았지만 육식맨님은 성균관대 의류학과야.
네, 의상학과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의류에 뜻을 두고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 저한테 질문할 때마다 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네네.
그냥 뭐든지 열심히 해 라고밖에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의류학과 나왔는데 또 의류와는 반대되는 일을 결국에는 하고 계시잖아요.
음,
의류학과를 희망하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 이런 질문이 가장 많아요.
음,
패션 쪽에서 일하고 싶은데, 종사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서.
네. 음. 한 가지 확실한 거는 패션과를 가야지만 패션 일을 할 수 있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그리고 패션 일을 하는 사람이 면접에서 패션 일을 하고 싶은 사람 만났을 때, 여러분들 대부분 이십 대 초반이실 테니까 여러분들 다섯 살, 열 살짜리 아이 보면 아유 얘 개구장이다, 얘 학교에서 얌전하겠다, 의젓하겠다 바로 눈에 보이죠. 그런 것처럼 패션업계에서 한 오 년, 십 년 있는 이제 시니어급이 된 사람이 대학생을 딱 만나잖아요.
맞아. 야.
딱 만나면 얘는 패션 하겠다 안 하겠다가 좀 보여요.
야.
상당수 보여요. 그래서 마인드랑 겉을 오늘 차려입고 온, 온 애가 아니라, 아 얘는 뭐 한가다 하는 애다, 그런 게 오기 때문에 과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여러분 패션 디자인과랑 옷을 학문으로 하는 학과가 있어요. 디자인과는 당연히 아실 거고, 제일 유명한 게 서울대 의류학과, 학문으로 하는 학과고, 그게 여섯 일곱 개 정도 우리나라에 옷을 학문으로 하는 학과가 있거든요. 저도 이제 성균관대 의상학과도 그런 과 중에 하나고, 저는 이제 문과로 학교에 들어가서 이 학년 때 전공을 정할 때 의상학과로 정했는데요.
야.
그때 제가 스무 살 때 뭘 알았겠어요. 국어국문과 이런 게 가기 싫은 거예요. 막 사학과, 철학과 이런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어.
나 그렇게 인생을 살고 싶지 않으니까 내 선택지 중에 그냥 제일 멋있어 보이는 게 패션이어서 그냥 나 옷 입는 거 좋아하고 옷 사는 거 너무 좋아하니까 선택을 한 거였단 말이에요.
어.
근데 가보니까 현실은 잔혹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삼 년을 보내고 군대도 갔다 오고 내가 어떤 남자가 될지 모르는데 내 미래가 깔때기처럼 몰려버린 느낌이 너무 무서웠어요.
네.
예, 그러니까 패션에 내 삶을 던지는 것도 좋지만 이게 이십 대는 너무 가능성에 있는 시대라서 아 그거에 너무 나를 국한시키지 않아 좋겠는데, 혹시 패션 업계에서 너무너무 일하고 싶으시면 가는 거는 전 추천하긴 해요. 왜냐면 이 얻는 정보나 경각심, 매일매일 학교 갈 때 옷 옷을 신경 쓰는 그 기분?
맞아요.
그거는 미대생들도 모를 거예요. 그거는 패션학과 학생들만 아는 기분이에요.
야. 어.
친구들도 나를 나쁘게 말하면 감시하고 있다는 느낌? 그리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우리 과 동기들 사이에서도 얘는 옷 잘 입는다 안 입는다 서열이 나뉜다는 느낌?
어.
그게 저도 느껴요.
야.
나도 지금 동기를 느끼게 되면 누가 옷 잘 입고 안 입는지가 착 나오거든요.
네.
걔는 야간 작업을 해도 차려입었던 애. 야, 이런 게 지금도 남아있어요.
야.
지금도 졸업한 지 십 년이 넘었는데도 남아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진짜 열정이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하고, 패션도 하고 싶고 나는 뭐 이것도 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좀 추천하지 않아요.
아.
저도 사 학년 졸업할 때 취직할 때 원서를 당연한 거지만 뭐 백 개 넘게 썼는데 어쩜 이렇게, 아, 이렇게 안 될 수가 있는지, 이 패션학과라는 게 너무 무서운 삶의 굴레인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래서 실제로 합격한 회사들이 유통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홈쇼핑 업계에 결국 백화점 업계, 홈쇼핑 업계 이렇게 기웃거릴 수밖에 없었던 거고, 여러분이 진짜 옷을 할 사람이면 법학과여도 되고 공대여도 돼요.
맞아.
그냥
오히려 그게 더 다양한 경험을 융합해서 할 수 있는 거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거를 원해하고 원해해요. 실제로 패션만 한 애들은 이게 갇혀있는 경우도 많아요.
어.
딱 그걸 배워가지고 창의성이 닫힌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네.
저도 잘 솔직히 그런 케이스였고, 교수님들이 그렇게 평가해서 가지고 저도 패션에 이 예술 쪽으로는 뜻을 많이 안 가진 케이스였고.
음. 아, 그렇구나. 야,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육식맨님이 생각하는 인생 신발, 그리고 실제로 자주 신는 신발 세 가지를 딱 소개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한 브랜드의 제품을 가지고 오셨죠?
아, 되겠죠. 네. 맞아요. 네.
야, 이거 대박인데? 신고 계신 것도 한번 보여주시나요, 혹시 오늘?
저 지금 오늘 가져온 거는 제가 지금 이 쇼를 보니까 앞에 분들은 밑창이 다 깔끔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뭐 한두 번만 신으셨거나 아니면 소장하고 계신 것도 많이 갖고 왔는데, 저는 진짜 실착하는 세 가지만 갖고 왔는데, 왜냐하면 제가 실제로 현재 신는 신발이 이 세 개밖에 없습니다. 이 세 개만 돌려 신는 건데, 첫 번째로 제가 가져온 신발은 제가 지금 신어서 벗었는데요.
야. 야.
호카의 본디 세븐입니다.
근데 본디 식스, 본디 에잇이 아닌 본디 세븐인 이유는?
네, 제가 호카를 고른 첫 번째 이유는 여기가 와이드를 따로 고를 수 있는데 심지어 X wide라는 더 넓은 곳도 있어요. 그래서 호카가 그냥 말만 러닝화로 뭐 세계를 제패하고 이런 미래를 이런 얘기가 아니라 저는 그 와이드를 한다는 점에서 아, 여기는 진짜 발에 진심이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고르게 됐고, 사실 신발에 있어서는 되게 단점이 있는 게 제가 나이키를 못 신어요.
네.
나이키가 이 발가락 발 부분이 되게 납작하잖아요.
네.
언제부턴가 그런 신발만 나오기 시작했는데 발볼이 되게 넓고 특히 발등이 높은 타입의 사람이라서 신발을 고르기 되게 어려운 사람이었어요.
음.
근데 호카의 엑스와이드를 신어봤는데 운명처럼 와, 이거다라고 생각이 든 거예요.
네. 착화감이 일단, 야, 다른 것 봐.
네. 네.
와.
그래서 이걸 신게 됐는데 본디 세븐을 너무 좋게 신어서 본디 에잇이 출시된다는 얘기를 듣고 그 주에 바로 샀습니다.
네.
근데 본디 에잇이 너무 충격을 받은 게 겉으로는 안 보이는데요, 이 앞부분에 플라스틱을 댄 거예요.
네.
근데 그게 제 발가락이랑 너무 궁합이 안 맞는 거예요. 발, 그러니까 엑스 와이드인데도 너무 깜짝 놀라서 본디 에잇이 나왔다는 것은 본디 세븐이 단종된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왜냐하면 본디 세븐 제가 고를 때 본디 식스가 단종이었거든요.
네.
안 되겠다. 아, 바로 추가 구입, 본디 세븐 추가 구입. 예, 바로 제 사이즈 맞춰서 추가 구입해서 지금 제 장롱에 안에 들어있습니다.
야,
본디 세븐을 고른 이유 중 하나는 제가 또 블랙만 입는 사람인데 원칙 중 하나가 절대적으로 꼭 지키자. 반드시 솔까지 블랙이어야 된다.
야, 솔까지.
되게 많은 블랙 신발들이 이게 로고나 밑창을 화이트로 처리해요.
화이트 솔이지.
근데 그거라는 순간 삶을 단순화시킬 때 청결도 단순하거든요.
네.
여기 옆에 그 제가 옆에 흰 신발에 옆에 뭐 묻는 걸 너무 싫어했어요.
아, 진짜로?
힙합 문화에 영향을 많이 받은 사람이라 항상 이게 포스 땄잖아요.
올백포스?
하는 것처럼 어릴 때 그렇게 포스를 신어온 사람이라 밑창 옆에 그걸 못 봐요.
어.
내가 삶을 단순화하려면 반드시 검은 솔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풀 검인 거, 그러니까 이 정도만 인정인 거예요. 이렇게 소재 플레이 때문에 로고가 보이는 정도, 내 기준에 완벽히 맞춘 신발이라 생각을 했고, 마지막으로 제가 어쨌든 그래도 인터넷 유명인 생활을 하게 되면서 조금이라도 키가 커 보이고 싶잖아요.
끈, 어. 네.
근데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오 센티미터 높은 신발들은 S 느낌이 나더라고요.
야,
이게 그러니까 알아보는 사람들 딱 보자마자 아이고 막 이런 저거 신었네.
어.
그 예를 들면 그 제일 유명한 크록스의 그 오 센티미터짜리 있잖아요.
맞아요. 네.
뉴진스 혜리님도 신었던 그거. 그거는 제가 신으니까 S 느낌이 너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남자가 S 느낌이 안 나는 선은 저는 삼 점 오 센티미터라고 판단했어요.
아, 맞아, 맞아.
삼 점 오까지는 S 느낌이 안 난다.
아, 삼 점 오.
근데 요게 호카가 삼 점 삼에서 삼 점 오입니다.
근데 더 높아 보이는데요?
네, 더 높아 보이죠. 더 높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이게 발 들어간 대로 재면 삼 점 오래요.
눌리니까?
아, 삼 점 오래요. 그래서 저는 이게 내가 S 느낌이 안 나면서 내 키 높이를 제일 크게 해줄 수 있는 신발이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이만한 신발을 다른 브랜드에서는 아예 찾을 수가 없다고 판단해서 호카로 정착을 하면서 본디 세븐 집에 두 켤레가 더 있습니다.
저도 그 호카를 좋아해서 여덟, 아홉 켤레 정도가 있는데 단점이 있어요.
네. 호카의 어떤 단점이 있죠?
하나의 단점. 진짜 너무 완벽한 신발이고 cushioning도 좋고 키높이도 되고 이게 다른 룩들에도 잘 묻는데 이렇게 굽이 좀 있는 본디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제가 발목이 안 좋아서 그런지 발목이 오래 걸으면 아파요.
네. 아, 그래요?
한 삼, 삼, 삼만 보, 사만 보 이렇게 일본 여행 갈 때
삼만 보. 삼만 보. 하루 종일 걸으면 삼만 보에 삼만 보 나오죠.
그 정도 걷는데 잠깐 잠깐 신을 땐 너무 편한데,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델이 클리프톤.
와. 클리프톤은 아, 인정이죠. 완전.
클리프톤은 그냥 딱 컴팩트 해가지고 부피에 비해 무게도 정말 가볍고 너무 좋더라고요.
네네. 클리프톤 완전 추천입니다. 아, 저는 호카가 좀 많은 걸 바꿀 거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나이키가 지금 이렇게 자사고를 막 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네. 실제로 엄청 성장했기도 했고 하라주쿠 사거리에 개 크게 호카 매장도 생겼고 촬영 어디 나가면 촬영 스태프들이 진짜 많이 신는 신발이고 한국에 여행 오는 여행객들이 진짜 많이 신는 신발이기 때문에 또 기능적으로도 충분하다.
네. 맞아요. 네.
한때는 이거를 막 아, 유행 언제까지가 형 이거 사도 돼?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봤는데 그때도 저는 뭔가 이 기능적인 이런 신발들이 계속 갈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진짜 아니나 다를까 더 그 말에 확신이 생기네요 요즘에.
음. 저도 그걸 느낀 게 저는 이제 레거시 유통에 있었던 사람이니까 저도 하라주쿠 최근에 갔었는데 그 사거리에 딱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크게.
진짜 깜짝 놀랐고, 저 최근에 시카고 갔었는데 시카고는 그 시카고 리버라고 딱 그 중심가가 있거든요.
네.
강이 흐르는 도시예요. 시카고 리버 건너자마자 매장이 호카가 있는 거예요. 그거 보면서 엄청난 바람이 불었다 지금.
어.
그래서 호카에 이제 빠지게 완전 빠지게 됐고, 이게 코로나 코로나 이전인가 그랬을 거예요. 제가 처음 본디 세븐을, 그러니까 본디 세븐을 나중에 한 게 아니라 본디 세븐 처음 막 돌고 그랬을 때 그때 사봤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본디 세븐만 잘 신고 있었거든요.
네.
왜냐하면 코로나 때니까 외출을 많이 안 하니까 신발까지 많이 신경 안 쓰게 돼서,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 끝나니까 호카를 더 사고 싶어진 거예요.
네. 네. 음. 어.
그래서 처음 이제 여름에, 이게 여름에 좀 더 그 편하게 신으려고 샌들을 알아봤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 가져온 게 네, 두 번째 신발 호파라 원입니다.
두 번째 신발입니다. 야. 야. 거의 뭐 이거 놀러 가서도 신어도 되고 일상에서도 신어도 되고.
네. 저는 사실 샌들을 원래는 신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르실 거예요.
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패션을 배웠을 때는 샌들에 양말 신는 게 죄악에 가까워서 효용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네.
근데 지금은 슬리퍼에 샌, 양말 신어도 샌들에 양말 신어도 패션으로 되는 시기가 오 년 이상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괜찮아졌고, 저도 이제 여름에 좀 더 편하게 통풍 좋게 신은 신발을 찾았는데 아무리 봐도 호파라만큼 예쁜 게 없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중요한 점, 제가 호파라는 엑스와이드는 없어요.
음.
그래서 제 사이즈에 잘 맞게 사야 되는데 제가 이백팔십을 신거든요.
어. 어.
근데 하라주쿠에서도 확인했고 시카고에서도 확인한 건데요.
네.
이백팔십 사이즈가 제가 볼 때 호카의 최고 인기 사이즈인 것 같아요. 글로벌로 봤을 때 이백팔십 호파라 원을 어디서도 못 구하겠는 거예요.
아. <laughs> 정가에?
네, 그래서 아, 못 구하는데 뭐 내년에 어떻게 되겠지 하면서 그, 그 해는 날려보냈었어요.
어.
근데 올해를 준비하면서 저는 이미 제가 달력에 써놨어요.
야.
호파라 미리 사기. 그러니까 일, 이월, 일, 이월 달력에 써놨었거든요. 근데 웬걸? 호파라 투가 갑자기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호파라 투 좋아. 그러면 난 새거가 더 좋으니까 호파라 투를 알아봤는데, 호파라 투는 여기가 구멍이 아니라 메쉬로 되어 있는데 제가 볼 땐 스타킹 같고 너무 별로인 거예요.
메쉬.
우리 어머님들 왜 발목 스타킹도 있으시잖아요.
아, 그럴 수 있겠다.
어머님들 신으시는 것 중에 약간 그 느낌이 나서 저는 아, 제 느낌은 너무 아닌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멋있는 신발이지만 큰일 났다.
네. 네.
이거 또 단종된다. 호파라 원. 아니나 다를까 호파라 원 단종이 돼서, 이게 원래 블랙이 있었는데 이거가 정확히 말하면 블랙에 도트가 찍힌, 미국에는 아예 안 났고요.
네. 아, 그럼.
일본에서만 재출시나 뭐 reorder식으로 나온 거를 어렵게 구해가지고 제가 이백팔십을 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호파라 원을 구하기 위한 아주 어려움이 있었어요. 네, 근데 호파라 원이 구하기 어려운 게 아니라 블랙 이백팔십이 어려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제가 호카를 다 알아봤는데 호카의 블랙 이백팔십은 구하기 어렵습니다.
아. 아. 그리고 실제로 혹, 이 호카 좋아하는 사람이 투보다 원을 더 좋아해요.
네.
투는 뭐 지금 매장 가면 다 정가에 구매할 수 있는데 원은 이게 투가 나오고 난 뒤로 어, 더 유니크해지겠네 하고 사람들이 막 사서 모으다 보니까 구하기가 쉽지 않긴 하더라고요.
네. 투는 좀 더 날렵하게 요즘 트렌드로 나온, 요거는 어글리 슈즈 트렌드일 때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좀 더 이제 안 이쁘고 좀 더 뭉툭한데 저는 그게 좀 더 어울린다고, 제 발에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구해가지고 너무 잘 신고 있고, 제가 막 해외 갈 때도 계속 신고 있고. 근데 단점은 있어요. 제가 요거는 밑창이 삼 점 오가 아니고 이렇게 cushioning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중간 정도 되는 밑창이거든요. 제 발에는 신을 때마다 물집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신을 때는 많이 걷지 않는 상황.
아하.
그러니까 뭐 지하철 타고 다니 뭐 이 정도.
잠깐만.
네.
그 정도 되면은 신발 바꿔야겠는데요? 다른 걸로? 호카로 고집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더 단순화시키기 위해서?
맞아요. 네. 새로운 브랜드를 끼우는 게 더 복잡한 일이라 생각해서 차라리 이걸 신고 양말을 신는 게 낫다. 제가 원래는 해외여행 가면 항상 했던 루틴이 슬리퍼 하나랑 본디세븐이랑 했었는데 여름에는 아예 루틴을 바꿔서 그냥 호파라에 그냥 양말을 신자.
아,
신발 하나로 갈 때는 호파라가 최고다.
최고다. 그것도 얘기하고 싶더라고요. 이게 십 년 전에 봤으면 이거 그냥 아저씨 신발이잖아요.
맞아. 완전 아재죠.
패션이 진짜 막 뇌이징이 대단한 게 이거를 이제 예쁘다라고 느껴버리니까 대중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다음에 어떤 십 년 뒤에 또 어떤 말도 안 되는 신발을 예쁘다라고 생각을 할지.
그러니까요.
이거 옛날에 진짜 완전 아저씨 신발인데 원래는.
맞아요. 저도 어느 날은 호카가 이제 떠나야 된다고, 호카 신으면 너무 아저씨 같아서 떠나야 된다라는 날이 올 거예요 아마. 제가 지금 나이키를 못 사잖아요.
전 안 올 것 같아요, 호카는.
안 올 것 같아요?
예.
그러면 다행입니다. 계속 신을 수 있으니까. 저, 저도 기도할게요. <laughs> 내 돈을 아끼기 위해.
호카는 너무 편해가지고 여기에 중독되면 다른 스포츠 브랜드 신발 신기 쉽지 않긴 하지.
맞아요. 제가 샌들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발의 물집은 이건 내 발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가 오른발만 평발이에요.
아, 아,
제가 어릴 때 다리를 약간 크게 다쳤었는데 그 정형외과에서 좀 잘못해가지고 이게 다리가 이렇게 됐어요.
네.
그러니까 반만 평발인 사람이 됐거든요. 왼발은 편한 거 보면 이건 내 발의 문제지 신발의 문제가 아니다.
아.
근데 신발의 문제일 수 있는 거가 뭐냐면 샌들은 무조건 이 뒷굽이에요. 뒤에 상처를 나게 하는 남자 샌들이 그렇게 나게 하는 그건 미친 거거든요. 근데 호카는 이 부분을 너무 잘 만들어 놔가지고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종합적으로 선택을 한 호파라였습니다.
야, 이거 제가 자칫 잘못 호카 담당자분 이 육식맨님 번호 알려달라 그러면 알려줘도 돼요?
꼭 알려주시고 반드시 네, 잡식맨 찍겠다고 염가로 모신다고 꼭 전해주세요.
<laughs> 와, 진짜로? 어, 그러면 제가 한번 노-, 얘기해보겠습니다. 예, 마지막 신발, 세 번째 신발.
네.
이것도 호카.
네. 미국인들이 평균이 이백팔십인가 봐요. 그래서 그런지 호카는 블랙 이백팔십 구하기 힘들다 그랬죠.
아, 네.
제가 이거는 이 년을 기다려서 산, 이 년 동안 찾아 헤맨 이백팔십 슬라이드입니다.
이야, 이야,
호카의 이백팔십 슬라이드. 시카고에 가면 제가 시카고, 시카고 피자 특집을 찍으러 간 거였거든요.
야.
제가 목표가 두 가지가 있었어요. 시카고 피자 특집을 잘 찍는다. 두 번째, 시카고 호카 매장에서 슬라이드 이백팔십을 사고 만다. 근데 웬걸? 단 하나 이백팔십 빼고 다 있대요.
시카고 매장에서. 근데 거기서 전화를 해서 구할 수 있는 매장 중에도 이백팔십은 단 한 개도 없대요.
야.
제가 그걸 듣고 망했다. 그러니까 이백팔십을 신는 사람에게 호카는 저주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블랙 이백팔십 보이면 다 살 겁니다, 호카는.
와, 진짜로?
근데 하여간 슬라이드는 제가 호카의 아까 말씀드린 제일 장점이 삼 점 오 센티미터의 굽이 가장 기능을 바라는 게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또 편한 거로 따지면 우포스 빼놓을 수 없잖아요.
우포스, 앙 얘기하려 했어요.
우포스, 네, 우포스 제가 집에서 또 신고 있는데 우포스 최고예요.
예. 음.
우포스는 사실 편안함으로서는 따를 자가 없어요. 우포스의 쿠션 전 세계 최고예요.
네.
근데 우포스의 단점은 너무 화장실스러워요.
아.
아, 이 옆면, 그러니까 위에서 봤을 때 괜찮은데 옆으로 볼 때 쟤는 뭐 화장실 신발을 신고 쟤는 걸어다니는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laughs>
너무 편해 보여가지고. 슬리퍼라는 것은 살짝 살짝 챙기면서 키높이도 되면서 쿠션감도 있으면서 이 요건이 되게 많았어요, 저에게는.
네.
그거를 완벽히 만족시키는 게 호카인데 호카 이백팔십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 년 동안 찾아다녔고 그러면서 방황하느라고 크록스나 우포스나 다 신어본 거예요, 그런 것들을.
어. 야, 이 신발의 특장점이라 하면 있나요?
특장점, 아까 말씀드린 적절한 키높이 삼 점 오 센티미터의 애쓰지 않은 최대치의 키높이와 그리고 뭐 호카가 자랑하는 쿠션감, 이게 아까 말씀드린 호파라는 이걸 적용하지 않은 모델인데 이거는 본디 세븐과 동일한 쿠션감을 적용한 모델이라서 굉장히 쿠션감이 좋고요.
적절한 키높이. 네. 아. 싹 올라오는 게 발도 잡아주겠다.
네, 요거, 요거, 예, 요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쪼리들은 그냥 일자니까 딱딱 소리 나면서 다니잖아요.
안정성이. 네.
근데 여기에 살짝 받쳐주기 때문에 같이 걸을 수 있다는 점이 있고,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좀 대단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살짝 올라오기도 하고 이렇게 뭐 옆에 뭐 무늬가 있어서 적어도 절대로 화장실 슬리퍼는 보이지 않는다.
네. 아.
이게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기능에 의한 디자인이어가지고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
맞아요. 네.
본인 채널에서 이거 계속 이렇게 리뷰한 적 없죠?
네. 한 번도 없어요.
야, 그럼 이제 연락하겠다.
와주세요. 제가 이 얘기를 더 집요하게 해가지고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네.
사진 자료와 함께 막. 예.
검정색 호카 찾아서 산말리 할 필요 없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예. 그러면 제일 좋은 거는 엑스와이드가 한국에는 지금 정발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와이드까지만 수입을 하시고 엑스와이드를 안 하시더라고요.
네. 원래 그렇게 뭔가 좀 특이한 거는 잘 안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네.
아, 아쉬운데 그런 걸 또 담당자 알면 어떻게 뭐.
네.
예. <laughs> 여기 나왔으니 뭐 하나 주겠지?
호카야.
막 이렇게.
<laughs>
그런 거 없습니다. 이미 저는 네, 선물 예, 챙겨주셨어요. 인세인 가라지 티셔츠 챙겨주셔가지고.
죄송합니다. 어, 호카, 제가 호카 연결 그래도 시켜드릴게요.
네.
진짜.
저는 호카 진짜 개매니아예요.
그게 제 선물. 양말도 블랙인가요?
아, 양말도 당연히 블랙이고요. 네, 브랜드는 없고 그냥 발목 양말 뭐 이렇게 사는 거 있잖아요.
네.
이렇게 한 번에 막 묶음으로 사가지고 그렇게 신고 있고, 오늘 또 양말도 선물 주셨어요.
음. 네.
예쁜 블랙 양말 선물 주셔가지고 그거는 잘 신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애매한 데에서 양말이 끊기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어, 긴 양말을 해가지고 살이 안 보이게 신는데 예쁘겠는데 해가지고 선물 드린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그거 맞아요. 네.
예, 그, 왜냐면 all black인데 태닝은 안 하시나요 그러면? All black으로.
아, 저도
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라이브 막바지로 치닫고 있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제가 치지직 방송할 땐 진짜 짧으면 세 시간 하니까 야, 한 시간은 어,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야, 세 시간 하고 막 유-, 거기 뭐야 침착맨님 나가서 여섯 시간 반 해버리고 하니까.
네. 네. 지금은 뭐 이제 인트로 끝났나? 막 이런 느낌인데.
와, 진짜로?
아.
와, 대단하신데요 진짜?
근데 뭐 제가 하고 싶어 뭐 나누고 싶은 얘기는 또 저희 또 끝나면 식사하기로 했거든요.
네. 네.
그때 또 재밌게 하면 되니까.
아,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밥 먹으러 한번 가볼게요.
네, 아, 말을 많이 했더니 허기가 지네요.
네. 아, 이거 오늘 방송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히 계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Oh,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